대강절 첫날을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면서 예배하게 하시님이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바깥의 날씨가 쌀쌀해지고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은 저희들은 몸이 움츠러들고 활동이 줄어드는데 오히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더 기승을 더합니다. 이 세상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더 어려워지는 것을 봅니다. 하나님, 정말 이 땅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 인간들의 죄악 때문이라면은 내가 회개할 부분들을 찾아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이 코로나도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은 더 기승을 부리듯이 영적으로 우리가 식어질 때 사단이 더 역사하는 것을 봅니다. 하나님, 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기는 어렵고 더 예배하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앙으로 더 뜨거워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각 개인이 뜨거워지고 속회가 뜨거워지고 각 선교회가 뜨거워지는 역사가 교회 가운데 일어나서 이 코로나 시대를 넉넉히 이기고 이 이후를 대비할 수 있는 저희 서대전제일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 특별히 당회가 있는 날입니다. 이곳에 와서 우리 교회가 이전해서 열두 번째를 맞이하는 그런 당회입니다. 하나님, 저희가 여기에 이사와서 늘 기도했습니다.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이 아름다운 성전을 받았으니 주님께서 이 성전을 건축한 많은 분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랬습니다. 특별히 주님, 오늘도 기도합니다. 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는데 앞장서서 일하셨던 귀한 장로님, 우리 이권우 장로님께서 우리 남부연회 칠백여 개 교회에 천여 명의 장로님의 대표가 되는 그런 비전을 꿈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
하나님, 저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마무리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또한 그 일에 저희가 힘을 합할 수 있도록, 또한 기도를 합할 수 있도록, 협력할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. 마침내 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고 헌신했던 그분들이 복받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것을 이 성전 가운데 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 또 이렇게 당회를 맞이합니다. 우리가 열두 해 동안 많은 우리 장로님들도 세우고 권사님들도 세우고 우리 집사님들 지도자를 세웠습니다. 하나님, 이곳 가운데 세워지는 우리 귀한 일꾼들이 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나라와 이 땅, 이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아버지 하나님, 그들이 지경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앞장서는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오늘 세워지는 아홉 분의 권사님과 여덟 분의 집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, 그 간증들을 저희가 마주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교회가 비전 이전 이공이공을 세우고 칠 년 작정 기도를 마쳤습니다. 하나님, 이제 귀한 목사님께서 삼십 대를 목회하고 사십 대 일꾼을 세우고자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. 하나님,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께서 이 모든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. 우리 귀한 목사님에게 권능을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말씀이 그 아버지 하나님 입술을 통해서 전파되기를 원합니다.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약해졌던 부분들이 강해지고 무너졌던 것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연약해진 육체가 다시 살아나는 힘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, 각종 채무와 또한 아버지 각종 어려움 가운데 당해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사 말씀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귀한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, 정말 이 교회 가운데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이 민족을 위해서 크게 일하시는 귀한 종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
귀한 사역을 돕는 많은 우리 사역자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은혜로 잘되고 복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사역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또한 예배를 돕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저희에게 주는 모든 복의 갑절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